그러면 나무 연필 깎고 이렇게 깎고 쪽으로 해서 해버렸다고.
야, 색깔도 다 틀려.
어이.
색깔도.
아니, 여기치는 아닙니다. 여기는 우리 보수가 아니라 돌 성질이 틀린 것이고 여기
그런데 가만히 보고
여기서 돌 세 개다리
풍청소리 찍으려고 하면은.
회장님 원래는
요것도 올려야 된디 근다요. 경계. 의미가 있어.
떨어졌구만.
아니 많이 이렇게
아니 동그래가지고.
원래는 계단 여기까지 지금 흙이 이렇게 묻혀 있다니까.
해다 많은 것이 많구나.
이거 깎아냈잖아. 이거 발굴하면서.
응.
하고 여기 밑으로 내려왔잖아 지금.
응.
이렇게 이거 할 때 원래는 깊이 묻어갖고만 이렇게. 저까지 지금 기단 저 밑에까지 지금 들어갔단 말이에요. 흙이 쌓였단 말 아니에요. 원래는. 내가 지금 파졌잖아 지금. 이거 발굴하면서 파냈잖아요.
그렇지.
이것은 이제 여기는 다 미니 숫돌이
중학교 때 그때 우리 국사를 누가 가르쳤지?
거기 바로 나한테 이거 다
어?
이것도 주고
국사?
어.
하나도 안
나 선생님이 가르쳤잖아.
나도 사회 아니었어?
사회가 국사지.
이것도 하나 먹었어.
만들려고 하다가 못 만들어.
응. 못 만들고 전주 아니 전주 <laughs> 만들려고 하다가 테이프 있는 거
여기도 명나라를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저는 이제 남은 돌 갖고 그냥 싸놨어.
우리 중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지금 살아계신 분이
생수냐.
정신한 사람도 살아계시대. 어. 이게
마스나.
마지막에 담임 아니었어?
아, 아니요, 욕망 안 했네.
담임 아니었어?
이성아.
이성아. 살아계신가?
까맣게 돌아가지고 중앙에서만 나가지고.
중앙에서 작년 1년 전에 중앙에서.
일반인인가?
1반, 1반하고 2반.
일반인가?
아, 2반이 맞았어.
일반인 이거
정말 좋죠?
여기 단청이 봐봐. 좀 특이하지?
응?
단청, 대웅전.
어디 근처? 태웅 여기 있어. 태웅전 여기 있네. 단청이,
다른 데보다 좀 색상이 좀 특이해.
색상이, 은색이네.
여기 봐봐. 이거 반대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말씀은 조용히, 걸음은 가만가만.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되겠네.
근데 이렇게 알려줬는데 새기는 지금 반대로 새겨본 거야 지금.
걸음은 조용히. 말씀은 가만.
어?
말씀 가만가만 좀 맞고, 걸음은 가만가만 좀 맞고.
아니, 바꿔봤다니까 지금.
가만 가만 뭐 틀린 말은 아니냐 말은 <laughs> 바꿔도 되는데.
아, 원래 되려면 걸음은 가만가만, 말씀은 조용히 그래야 돼.
아니, 이제 가만가만이란 것은 좀 이제 웃기게 말을 표현을 하는 거지.
걸음은 조용히.
가라 뭐.
좀 약간 끼가 있는 사람이
<laughs>
그러니까 세계 사람들이 원래 여기 운주사 세계 사람들이 좀 말을 잘 안 듣는 사람들이 세계 사람들이 다 그래.
써서.
흐트러지게 막. 예?
백선수임아요.
예.
약간의
예.
유머 섞어서.
말을 잘 쳐주면
어?
오늘이.
오늘은 약 아부 안 가? 아부 몇 번을 갔나? 그래서 또 걸어가겠다. 힘들어? 아니?
여기는
옛날에 일주일에 한 번씩 저기 무등산 다녔는데 산에 저기 공립이랑 가지.
또 마늘 산.
문제가 되는 게 부지가 바뀌잖아. 이게 하고 뒷도가 들어가는 거야.
일본을
내 가지고 부지가 바뀌는 거야. 그대로 들어가고 있다. 정상이야.
아까 저런 차가 빠져있더라고. 저 하얀 차.
뭐?
중학교 지났어.
저쪽에 빠져.
어. 아니, 근데 이미 그때는 다 올 때니까, 경유차가 두 대가 와서 저기 했는데, 아니, 거기서 어떻게 그냥 완전히 빠지더라고.
수정을 다 빠졌네.
거쳐갖고. 참, 좀 망가진 것 같은데. 그런 데 다 돌아봐야 되고, 돌아보려면,
다 돌아봐야 돼. 저기서 올라와야 돼. 저기 올라와야 돼.
예, 사람도 떠다니고, 사람도 있구만.
여기는 납작납작한 쪼개기 좋게 우리갖고.
응.
뭐, 중적인 어디,
야, 이거 저 위에도 있고, 산이 많이 저 안에도. 저 산 위에.
그럼. 아까 이제 그런 놈 만나 포기하는 것 같은데, 못했어. 보물이야, 밑에서 만들어버려야지.
여기서 여기다 물 쏟아놓고 막.
그쪽에.
잘도 못하는데 얼마나
저기도요, 뭐야, 해설사가 해주잖아. 그러니까 해설사가 거의 30분이 끝내보거든. 30분이 끝내본다고. 이 앞에만 이렇게만 가르쳐주니까 이렇게 예약을 한번 해놓고, 뭐도 말고, 이제.
아, 중요한 것만. 아, 보다고.
이거 이제 저 동전, 우리 동전. 힘 좋은,
<laughs> 새끼 나버렸네. 새끼 나버렸다 이거죠.
힘 좋은 사람은 저런 놈 들쳐주고 간다는 좀 나보네.
그때게 얘가 그냥 막 논여가지고, 논 가약에다가 논뚝에다가 막 놔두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제, 거기다 모아놓은 거예요, 그게.
어, 어, 다 논이었어.
여기가 논이었어, 이런 데가.
이 개발했단 말이지.
음.
눈이 떡판이 눈이 안에.
이렇게 연꽃이지, 그것이.
저거 봐봐. 저 위에서 그냥 여덟 돼갖고 그냥 다 떨어져 나가고.
음, 음.
저 우게.
근데 이렇게 바위가 다 경사가 되는데 어떻게 저거를 수평을 어떻게 기가 막힌 거지. 지진이 분명히 일어날 것인데.
그러지. 아, 여기도 무등산권 들어가보네.
응. 무등산권, 유네스코,
음,
무등산이 유네스코에 등재됐거든.
국립공원.
음,
일공원으로.
음, 음.
여기도 같이 들어가보네. 무등산권 유네스코 국립공원으로. 무등 지오파크. 국립공원.
좀 이렇게
이쁘다.
너무
이쁘네.
이렇게 됐어.
그 뭐다.
나중에 이거 넘치면 종이라도 하나 더 높이만 하면 이렇게 둘러싸는 거구나. 그래서 응? 잘라면 그 다시
못 달라고 지금 저
이렇게 했나 이거 하고 있나 이거 돌로 돌 다 있었어.
맞다. 여기도 저렇게 다 있었어요. 다 있는 거예요.
응. 거기다 다 끄시고. 응.
몇 개 봤어 오늘?
그래서 석상 하나 맡기고
어? 이거 지금은 아, 이게 지금 짜고 아무 생각 없어.
오늘 석탑 몇 개 봤냐고.
천 개.
내가 석탑 몇 개가 있어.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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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개,
어?
천타.
20개, 20 몇 개인 거다.
석탑, 석탑. 석불 말고.
여기 96년부터서 여기 다 이렇게 하나씩, 1년에 하나씩 한다네.
이제 쭉 이제 97, 이제,
천타이라 여기가.
축제인 거야, 이게.
탑 몇 개 봤냐고, 몇 개.
이게 몰라 몇 개? 몰라.
야, 21기, 21기.
21기?
남들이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네.
아주,
근데 이게 석불은 산과 들에 흩어져 있는 것을 여기다 모았구만.
돌이 굵었어.
아.
종이로는 이제 놔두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놔뒀으면 이제
어이, 어이, 어이,
비오면 어쩜 되는 거 아니야?
천불이
어느 가자 하나씩 목사.
아니, 먹고 안 돼.
나오겠네.
깎아.
이건 완전 육친 어디 인도산 같네.
여기서 알아서 그래. 종이는 하나 놔두고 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저기 가면 하나 있네.
남방불교.
여기가 제일 이쁘니까 여기가 제일 많이 놔뒀어.
뭐요?
여기가.
매년 하나씩 하네?
매년, 매년.
매년 하나씩 한다니까.
봐봐, 보석도 많고 봐봐.
운주 대축제 할 때 하구만.
음,
그래도 여기가 제일 많이 놔뒀어.
이거 꼭 오래된 것 같네.
음.
이 까만 것은 대구에서 온 것이 까마던데.
돌이, 돌 쓸 때게, 돌을 쓸 때게,
아, 이건 뭐 오래된 농가처럼 만들어놨네, 옆불로.
21년밖에 안 됐는데. 예?
1년에 하나씩 만들었는데.
검은 이끼가 껴보니까. 그러니까 1년에 매년 하나씩 하구만.
음.
운주 문화축제 하면서.
이게 와불이거든, 이게. <laughs>
근데 나 까까를 올리는 거 처음 보네.
유머스럽네, 그것이.
이게 와불인데, 어,
이게 와버리네요.
이것도 아버지.
내가 좋아하는, 응. <laughs>
와, 여기 굉장히
어?
담배 하나 물고 있어야지.
자기가 좋아해.
담배.
익살스러운 것은 아니고.
누가 보니까 아침에 그 보니까 야, 그 막 팬티까지 다 벗어본 저기가 있더만.
18년까지 하구만.
17.
응?
근데 과자를 올려놓은 것은 뭐야, 여기다가?
아따, 이제 가까운 거 다 이것저것 다 올려.
공양이죠, 공양.
그냥 공양하는 거예요, 공양.
돈이 없어서.
공양.
빠까를?
어이, 어이, 이런, 그, 2,000원밖에 없네.
요즘 동전 안 갖고 다니까.
2,000원어치.
나도,
옷도를 사가지고, 우리 당첨되면은, 오, <laughs> 동창회, <laughs>
그러니까 5억 올려놔. 5억 올려놔.
아, 사자고?
5억을. <laughs>
지금 동전을 안 갖고 다니니까 이제 1,000원짜리 올려놓고만. 사람들 동전 안 갖고 다녀, 요즘에.
어, 어, 안 써.
1,000원짜리 갖고 다니까, 지금.
카드.
나가면 이렇게 한참 가야 되는데.
야, 우리 건너갈 데가 없다요.
짜리 한참 가야 돼.
아니, 밭으로 내 길 있는데,
빨리 들어.
가, 아니.
위로 저쪽으로.
이제 어차피 가야지, 여기로 가야지.
그 기름이.
따로. 따로 말해.
아따, 이거 춥네, 추워.
따로. 따로. 여기 공사하다가도 나오기도 하겠네요.
그러지, 뭐 나오지.
그럴 수도 있겠다. 공사하다가도.
땅속에 묻혀있는 걸 지금 못 찾는 거 많을 거예요?
아니, 100개밖에 없는 게 200개는 없어. 여기도 저렇게 쌌던 데구만. 쌌는데 지금 다 저기 해버렸구만.
어,
아니, 그거 쌌어, 이쪽에도.
그때는 좁게 한 거야, 좁게.
이게 좁았던 가비요.
이게 넓히고, 넓히고.
이제 넓게 한 거야, 다시.
이게 물 많이 올 때는 되게 넓히고 있어. 요즘에 또 중요하고 내가 그런 많이 있잖아.
몇 자리가 생겼나, 몇 자리가 똑같아.
유차리가 있는 거죠.
저쪽에 묘가 많고 좋은데, 그죠.
누가 많이 있어.
어이, 백 회장. 선생. 쉼없이 이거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를 딱 한번 해줘. 자네가 이거 만지면은 무엇이 어쩌고 저쩌고.
애기 남자가 막.
천불천탑 도장.
맞네.
자, 연기산 운주사.
이리 와 그냥 얼른. 이리 와. 밑에 안쪽이다. 여기 있네 봐봐. 여기 봐봐. 여기서 너 이렇게 사람 밖에다 다 있잖아. 500원짜리. 그래서 500원짜리 안에 놓은 거야. 사람들 500원 가져가. 놓지 마. 아빠 나한테 줘.
근데.